7월 25일 대한민국 산업수도 울산 토요일 오후를 깨우는 함성이 있었습니다. 통일선봉대와 겨레하나 회원들 그리고 울산과학대 민주당 청년들 약 200명이 함께 모여 오후 5시부터 약 1시간 동안 한미 워킹그룹 해제와 우리 민족끼리를 외치며 롯데호텔 광장에서 퍼포먼스를 시작으로 한쪽 도로에서부터 시작하여 현대해상까지 왕복 거리 시위를 하고 해산하였습니다. 최근에 8월 15일을 앞두고 남북한의 공동이행 지연과 교착 상태에 빠진 북미 간의 사실상 대화 중단을 의식하여 광복절까지 전국 각지에서 남북이행 합의와 워킹그룹 해제를 위한 집회에 돌입하였습니다. 금속노동조합 울산지부와 현대자동차 노조의 후원 아래 행해진 이번 집회는 4.15 부정선거 사진전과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 공명선거감시단 울산지부 회원들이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별다른 사건 없이 무사히 마쳤습니다. 한편 공명선거감시단 회원 약 10여 명은 매일 오전 11시부터 1시간은 시청 앞 도로가에서 그리고 매주 토요일은 오후 5시부터 7시까지 롯데호텔 앞에서 사진전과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4.15 부정선거 캠페인에 오신 참여하는 우리 청년들 저 앞에서 인터뷰했는데 오늘 본인 소개하고 오늘 아까 저 큰 도로에서 민주당 청년들이 이렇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소감과 또 우리 이 유튜브 방송을 보는 우리 애국 시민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네.
본인 소개.
네, 저 포항에서 온 손지민이라고 하고요. 일단 진보 청년 단체에서 저렇게 도로에서 시위하는데 남북 경제협력, 주한미군 철수 뭐 이런 걸 외치는 거 보면서 아직 우리 사람들에게 좀 선한 영향을 끼쳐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 같아서 굉장히 아쉬워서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부정선거 진실을 알리고자 이렇게 나와서 행사하고 있습니다.
네, 요 부정선거 캠페인은 언제 매주 무슨 요일 날 몇 시에 합니까?
평일은 오전 11시에 울산시청 앞에서 하고 있고 주말 토요일 같은 경우는 17시에서 19시까지 삼산 두 곳에서 하고 있습니다. 나팔꽃 사거리 있고 롯데호텔 사거리에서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캠페인에 같이 참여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한번
네, 뭐 준비물도 필요 없고 그냥 열정만 있으시고 부정선거라고 확신하시는 분만 있으시면 누구든 나오시면 피켓 나눠드리고요. 필요한 거 없습니다. 몸만 오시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